이번 시간에는 우리 실전 모의고사 2회 문제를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3번이요. 문제 3번 보니까 이제 분석 작업하고 이렇게 이제 문제가 나왔죠. 그때 이제 배점이 총 20점이 되어 있고요. 주어진 시트에서 다음 과정을 수행하고 작업하시오. 그렇게 이제 문제가 나왔어요. 자, 우리 분석 작업 문제 보게 되면 1번하고 2번하고 두 문제가 나왔습니다. 자, 그럼 이 두 문제를 우리 엑셀을 통해서 같이 한번 문제 풀어보자고요. 1번 문제요. 1번 문제 보니까 이제 분석 작업 1번 시트에서 다음 지시사항에 따라서 피벗 테이블 보고서를 작성해라. 그렇게 이제 문제가 나왔죠. 그때 우리 이제 첫 번째 지시사항 보니까 외부 데이터 원본으로 우리 기업 대출 현황.csv라는 그 파일이 있대요. 그 파일에 이제 데이터를 사용해라. 그렇게 이제 문제가 나왔고요. 그때 우리 두 번째 지시사항 보니까 피벗 테이블 보고서에 레이아웃하고 위치는 그림을 이제 참조해서 설정하래요. 그리고 보고서 레이아웃을 우리 테이블 형식으로 이제 표시해라. 그렇게 이제 문제가 나왔죠. 그러면 일단은 우리가 문제 그림부터 좀 보자고요. 자, 우리 문제 그림 보니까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나왔죠. 자, 지금 이곳에 보니까 이제 값들이 쭉쭉쭉 전부 다 이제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이 값들은 우리 첫 번째 줄의 이 값들은 우리 대출 금액의 우리 최대값이 이제 계산돼서 이렇게 이제 표시가 된 거래요. 그리고 두 번째 줄의 이 값들은 전부 다 이제 뭐 2%, 4%, 3% 이렇게 이제 표시가 됐는데 얘는 이제 연이율이요. 연이율의 이제 평균 값이 이렇게 이제 나온 거래요. 이렇게 해서 각각 이제 대출 금액이다, 연이율이다, 대출 금액, 연이율 그렇게 해서 전부 다 이제 값들이 전부 다 이제 표시가 된 거죠. 그때 우리가 대출 금액하고 연이율 요 필드를 싹 다 이제 값으로 전부 다 이제 갖다 놓고 우리가 이제 피벗 테이블을 이제 만들어 주면 되겠죠. 그때 우리 대출 금액은 이제 최대값을 구해달라, 연이율은 평균을 이제 계산해달라, 그렇게 이제 우리가 만들어주면 되고, 그리고 이 대출 금액이 이제 이 피벗 테이블에 이제 표현이 될 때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행 방향으로, 행 방향으로, 행 방향으로, 행 방향으로 전부 다 이제 표시가 됐고요. 그때 연이율도 싹 다 우리 행 방향으로 그렇게 전부 다 이제 표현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 값을 기준으로 봤을 때 우리 왼쪽에 있는 게 우리 행인데 그때 관할 지부라는 게 이렇게 이제 쭉쭉쭉 들어있죠. 그러면 이 관할 지부라는 거를 우리가 이제 행에다가 갖다 놔주면 됩니다. 그리고 이 값을 기준으로 위쪽에 있는 게 우리 전부 다 열이라 그랬는데 지금 이곳에는 우리 추가 대출 여부, 그게 이제 표현이 된 거죠. 그래서 우리가 추가 대출 여부라는 그 필드를 우리가 열로 이제 사용하면 됩니다. 그리고 이 피벗 테이블에는 따로 이제 필터가 없죠. 그리고 이 피벗 테이블은 우리 이제 시작하는 그 위치가 행과 열이 시작하는 그 위치인데 그 위치가 지금 우리 B의 2번 셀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B의 2번 셀부터 피벗 테이블이 이제 만들어지게 그렇게 이제 만들어주면 됩니다. 그러면 요 피벗 테이블 요거 이제 한번 만들어 보자고요.
그럼 우리가 이제 B의 2번 셀부터 피벗 테이블이 이제 만들어지게 해야 되니까 B의 2번 셀을 먼저 선택을 해주고 우리가 삽입이요. 삽입이라는 요 메뉴 이제 찾아가고요. 여기서 이제 표에 우리 피벗 테이블 요거 이제 클릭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피벗 테이블에서 클릭이요. 클릭을 했더니 지금 이렇게 이제 피벗 테이블 만들기 하고 대화 상자가 떴어요. 그때 맨 위에 보니까 분석할 데이터를 선택해라 그렇게 나왔는데 문제에서 외부 데이터 원본으로 이제 하라 그랬죠. 그래서 우리가 외부 데이터 원본을 사용하겠다. 요거 이제 땅 하고 이제 찍어주고요. 그 밑에 있는 연결 선택 요거 이제 땅 하고 이제 클릭해 주면 되겠죠. 그랬더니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기존 연결하고 대화 상자가 떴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이제 우리가 더 찾아보기 요거 이제 땅 하고 찍어주면 되겠죠. 그리고 우리는 지금 우리 모의고사 문제를 풀고 있으니까 해당 경로를 이제 찾아가 주면 돼요. 그래서 우리가 C 드라이브 이제 찾아갔고요. 길벗 컴활 1급 총정리 더블 클릭이요. 그리고 우리 엑셀에서 더블 클릭이요. 그리고 모의고사 문제를 풀고 있으니까 모의에서 더블 클릭해 주고요. 여기서 이제 우리가 아래쪽으로 쭉쭉쭉 내려가서 우리 기업 대출 현황.csv 그 파일이요. 그 파일이 지금 이곳에 있죠. 그래서 요 파일 요거 이제 땅 하고 이제 선택해주고 여기서 이제 우리가 열기만 이제 땅 하고 눌러주면 됩니다. 그러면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텍스트 마법사 3단계 중 1단계 하고 이렇게 이제 짜잔하고 떠요. 그때 우리가 이제 맨 밑에 보니까 우리 이 파일에 들어있는 그 내용을 우리 미리 보여주는데 그때 이 글씨를 이제 알아볼 수 없게 그렇게 이제 되어 있죠. 이 상태에서 우리가 마법사를 끝까지 이제 진행을 시키게 되면 이렇게 글씨가 싹 다 우리가 알아볼 수 없는 그런 글씨로 우리 피벗 테이블이 만들어진다고요. 그러면 이제 안 되니까 그때 지금 이곳이요. 지금 이곳에 보니까 이 데이터들의 언어가 우리 베트남어로 되어 있죠. 그러니까 싹 다 이제 깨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베트남어 요거 이제 땅 하고 찍은 다음에 이거를 이제 우리가 한국어를 이제 쳐서 우리가 이제 클릭을 해줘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쭉쭉쭉 이제 올라가다 보면 이곳에 949번에 우리 한국어라고 있죠. 요거 이제 한 번만 클릭해 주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가 한국어 얘를 이제 땅 하고 찍었더니 이 파일에 들어있던 그 데이터들이 이제 정상적으로 우리가 알아볼 수 있게 이렇게 이제 나타났다고요. 그때 우리 이제 첫 번째 지시사항 보니까 이 원본 데이터는 전부 다 이제 쉼표로 분리가 되어 있고 첫 행에 머리글이 이제 포함이 되어 있대요. 그러면 여기서 이제 내 데이터에 머리글 표시 요거 이제 땅 하고 찍어주고요. 그리고 그때 이제 원본 데이터 파일의 유형은 우리 구분기호로 이제 분리가 되어 있다. 요게 이제 선택이 되어 있으면 되죠. 이렇게 해놓고 우리가 여기서 이제 다음 버튼이요. 다음 버튼 이제 땅 하고 누르고 넘어가게 되면 그때 3단계 중 2단계 하고 이렇게 뜨는데 그때 구분기호가 뭐야? 그렇게 이제 물어봐요. 문제에서 쉼표로 이제 분리가 돼 있다. 그렇게 나왔죠. 그래서 우리가 이곳에 기본값으로 이제 탭에 이렇게 이제 체크 표시가 되어 있는데 이렇게 이제 체크 표시된 거 요거 이제 해제시켜 주고요. 우리가 여기서 이제 쉼표 요것만 이제 땅 하고 찍어주면 돼요.
그러면 쉼표가 들어가 있던 그 위치에 쉼표가 없어지면서 각각의 이제 열로 전부 다 이제 구분이 됩니다. 그러면 여기서 이제 할 거 다 했으니까 여기서 또 우리가 다음 버튼 요거 이제 땅 하고 눌러주면 돼요. 그랬더니 각각의 이제 열들마다 데이터 서식을 이제 설정할 수 있게 이렇게 이제 뜹니다. 그때 우리 두 번째 지상 보니까 관할 지부하고 우리 대출 금액 그리고 연이율 그리고 추가 대출 여부 이렇게 이제 4개 열만 가져와라 그렇게 이제 되어 있죠. 여기 보니까 우리 대표자요. 대표자 요거 이제 필요 없죠. 그래서 대표자 얘가 이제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선택이 돼 있는 그 상태에서 우리가 열 가져오지 않음 요거 이제 한 번만 클릭해 주면 되겠죠. 그리고 우리 출자금액 얘도 이제 필요가 없죠. 얘도 이제 필요 없으니까 우리가 또 열 가져오지 않음 요거 이제 땅 하고 이렇게 찍어주면 되고, 그 다음에 우리 관할 지부요. 관할 지부는 우리가 가져가야죠. 그리고 대출금액 요것도 이제 가져가야 돼요. 그리고 우리 연이율 요것도 이제 가지고 가야죠. 그리고 우리 추가 대출 여부 요것도 이제 가지고 가야 돼요. 해서 이렇게 이제 두 개 열에 대해서만 우리가 열 가져오지 않음 요거 이제 선택해 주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할 거 다 했으니까 여기서 이제 우리가 마침 버튼만 땅 하고 이제 눌러주면 돼요. 그랬더니 연결 이름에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기업 대출 현황하고 이렇게 떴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쪽에 보니까 내가 지금까지 한 거를 우리 피벗 테이블 보고서를 이제 만들 건데 그 피벗 테이블 보고서를 넣을 위치를 이제 선택해라. 그렇게 떴죠. 그때 우리가 아까 이제 우리 피벗 테이블 만들기 전에 B의 2번 셀을 찍고 들어왔기 때문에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기존 워크시트에 분석작업 1번 시트에 우리 B의 2번 셀이다 이렇게 뜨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뒤에 문제를 보니까 데이터 모델에 이 데이터를 추가하시오 그렇게 나왔죠. 맨 밑에 보게 되면 데이터 모델에 이 데이터 추가라고 있어요. 요거 이제 한 번만 우리가 이렇게 이제 클릭을 해주면 돼요. 그러면 여기까지 이제 싹 다 이제 끝났죠. 그러면 이 상태로 우리가 여기서 이제 확인이요. 확인 버튼 이제 땅 하고 누르게 되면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B의 2번 셀부터 이렇게 이제 피벗 테이블이 시작한대요. 그리고 화면 오른쪽에 보니까 피벗 테이블 필드창이 이렇게 떴죠. 그때 우리가 지금 이곳에 나타난 이런 필드들을 필터다, 열이다, 행이다, 값이다 이곳에다가 이제 쭉쭉쭉 드래그해서 갖다 놔주면 돼요. 그러면 아까 우리 문제 그림 봤을 때 우리 관할 지부라는 게 우리 행에 들어가 있었죠. 요거 이제 쭉 드래그해서 우리가 행에다가 이렇게 이제 갖다 놔주면 되고, 그리고 우리 추가 대출 여부라는 거는 아까 열에 들어가 있었죠. 그래서 열로 쭉 드래그해서 갖다 놔주면 되고, 그 다음에 우리 값으로 대출 금액이요. 대출 금액 요거 이제 쭉 드래그해서 값에다 갖다 놓고, 그 다음에 연이율이라는 거 요거 이제 쭉 드래그해서 우리 대출 금액 밑에다가 이렇게 이제 드래그해서 이렇게 이제 갖다 놔주면 됩니다. 그때 우리가 이제 대출 금액이다, 연이율이다 이 값들을 이렇게 이제 두 개 값을 우리가 이제 값에다가 이렇게 이제 갖다 놓게 되면 지금처럼 시그마 값이다라고 해서 요게 이제 자동으로 생성이 되죠.
얘가 이제 생성이 되면서 열 구역에 그렇게 이제 들어가 있기 때문에 대출 금액이 이렇게 이제 열 방향으로, 열 방향으로 그렇게 이제 표시가 되고 연이율도 싹 다 이제 열 방향으로, 열 방향으로 이렇게 싹 다 이제 표시가 된다고요. 근데 아까 우리 문제 그림 봤을 때 이런 값들이 표현이 될 때 행 방향으로 이제 표시가 됐었죠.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이제 시그마 값이라는 거요. 요거 이제 마우스로 쭉 드래그해서 우리가 이제 행 관할지부 밑에다가 이렇게 이제 갖다 놔주면 됩니다. 그랬더니 대출 금액이 이렇게 이제 행 방향으로, 연율도 이제 행 방향으로 이렇게 쭉쭉쭉 전부 다 이제 표시가 된다고요. 그리고 우리가 아까 대출 금액하고 연이율을 봤을 때 우리 대출 금액은 지금 제 거는 이제 합계가 구해져 있어요. 근데 아까 문제 그림에서는 최대값이 구해져 있었죠. 그리고 연이율도 지금은 제게 이제 합계로 되어 있지만 문제에서는 우리 아까 평균으로 되어 있었다고요. 그거 이제 변경 좀 시키자고요. 그럼 이제 우리가 대출 금액을 이제 변경을 시킬 때는 대출 금액 중에 아무거나 임의의 셀을 이제 아무거나 선택해 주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우리가 값 요약 기준에 들어가서 이거를 우리 최대값으로 구해달라. 그렇게 해서 우리가 최대값 여기서 이제 클릭이요. 그리고 우리 연이율도 아무거나 이제 하나 선택해 주고요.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주고 값 요약 기준으로 들어간 다음에 평균값을 구해달라. 평균에서 이제 클릭이요. 이렇게 이제 우리가 클릭을 해주면 이렇게 이제 대출 금액에 대해서 이렇게 이제 최대값이 전부 다 이제 계산이 되고 연이율에 대해서는 전부 다 이제 평균이 이렇게 이제 계산이 돼서 이렇게 이제 표시가 됐습니다. 그리고 그 마지막 이제 지시사항 보면 우리 보고서의 레이아웃을 테이블 형식으로 이제 표시해라 그렇게 나왔죠. 그러면 우리가 피벗 테이블이 작성된 것 중에서 임의의 셀을 아무거나 이제 하나 선택해주고 맨 위에 보게 되면 우리 디자인이라고 있어요. 요 디자인 여기서 이제 클릭해주고 우리 맨 앞에 보면 우리 레이아웃이라고 있죠. 여기서 우리 보고서 레이아웃이요. 보고서 레이아웃 요거 이제 땅 하고 찍은 다음에 우리 세 번째 있는 테이블 형식으로 표시해달라. 요거 이제 클릭해주면 되겠죠. 해서 클릭이요. 클릭을 했더니 이렇게 이제 테이블 형식으로 이렇게 이제 피벗 테이블이 짜잔하고 이제 바뀌었습니다. 그러면 지금 여기까지 지시사항을 싹 다 이제 다 처리해 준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지시사항 보니까 우리 대출 금액이요. 대출 금액 그 필드에 표시 형식은 각 필드 설정에 우리 셀 서식에 들어가서 회계 범주를 이제 이용하래요. 그리고 연이율이라는 그 필드요. 연이율은 백분율 그 범주를 이제 이용해서 지정해라. 그렇게 나왔습니다. 지금 우리가 연이율을 봤을 때 전부 다 이제 소수점 그 값이 이렇게 이제 쭉쭉쭉 전부 다 이제 들어있죠. 그리고 우리 대출 금액이요. 대출 금액을 봤을 때는 그냥 금액들만 이렇게 이제 쭉쭉쭉 들어있어요. 이 대출 금액에 대해서는 소수점 같은 건 없어요. 그러면 이제 문제 그림 좀 잠깐 보자고요.
자, 우리 문제 그림 봤을 때 대출 금액은 전부 다 이제 천 단위마다 쉼표가 이렇게 이제 쭉쭉쭉 전부 다 이제 들어가 있죠. 그리고 우리 이제 연이율을 봤을 때는 전부 다 이제 퍼센트로 퍼센트 그 값이 이제 붙었어요. 붙었는데 여기에는 전부 다 소수점, 소수자릿수가 이제 하나도 없습니다. 요거는 이제 똑같이 이제 만들어주면 되겠죠. 그러면 우리가 이제 대출 금액 중에서 아무 값이나 이제 하나 선택해주고요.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고 여기서 이제 값필드 설정 얘를 이제 클릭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값필드 설정 클릭이요. 그리고 우리가 이제 표시 형식을 바꿀 거니까 표시 형식에서 클릭이요. 그러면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셀 서식 대화 상자가 떴죠. 그때 우리 이제 대출 금액이란 그 필드에 대해서는 회계 범주를 이제 이용하라 그랬어요. 그래서 우리가 범주 중에 회계라는 거 요거 이제 땅 하고 찍어주면 됩니다. 아까 우리 대출 금액을 봤을 때 소수자릿수 없었어요. 그냥 0으로 그냥 그대로 놔두면 되고, 아까 우리 문제 그림 봤을 때 이런 기호도 안 붙어 있었죠. 근데 여기에는 기호를 요걸로 이제 붙이겠다, 그렇게 표현된 거죠. 그래서 그때 우리가 이제 기호를 없음, 없음으로 이렇게 이제 변경을 시켜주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할 거 다 했으니까 여기서 이제 확인이요. 그리고 우리가 값필드 설정에서 표시 형식 싹 다 이제 설정했으니까 여기서 또 확인이요. 확인 버튼 눌렀더니 문제 그림처럼 이렇게 이제 천 단위 구분 기호만 이렇게 이제 딱 들어갔어요. 이렇게 해주면 우리 대출 금액 끝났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연이율이요. 연이율 중에서 아무거나 이제 선택해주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주고요. 여기서 이제 값필드 설정이요. 값필드 설정 클릭이요. 클릭했더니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대화 상자가 떴고, 여기서 우리는 표시 형식을 바꿀 거니까 표시 형식 클릭이요. 클릭해주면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셀 서식하고 대화 상자가 떴죠. 그때 우리 연이율은 백분율 이 범주를 이제 이용하라 그랬어요. 그래서 우리가 범주 중에 백분율 요거 이제 땅 하고 찍어주면 됩니다. 그러면 소수자릿수를 어떻게 할 거야? 그렇게 물어보는데 아까 소수점이 하나도 없었죠. 해서 그냥 0으로 0으로 그냥 그대로 놔두면 돼요. 그러면 이제 할 거 다 했으니까 여기서 이제 확인이요. 그리고 우리가 이제 표시 형식 요것도 이제 싹 다 바꿨으니까 여기서 또 확인이요. 확인 버튼 눌렀더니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연이율에 대해서 백분율이 이렇게 이제 전부 다 적용이 됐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지시사항 보니까 우리 피벗 테이블 그 스타일은 밝은 회색 피벗 스타일 밝게 15번 요걸로 이제 설정하래요. 그러면 일단 여기까지만 한번 해보자고요. 그러면 우리가 피벗 테이블 중에서 임의의 셀을 이제 선택해주고 맨 위에 이제 메뉴를 보게 되면 우리 디자인이라고 있죠. 여기서 우리 피벗 테이블 스타일이요. 우리 피벗 테이블 스타일에 보게 되면 지금 요만큼 있는 게 아니라 엄청나게 많습니다. 그래서 요 아이콘 요거 이제 땅 하고 이제 찍어주면 엄청나게 많이 뜨죠. 그 중에서 우리가 이제 밝은 회색 피벗 스타일 밝게 15번 그거 이제 찾아줘야 돼요. 문제에서 밝은 회색이라 그랬으니까 여기 이제 회색 있죠? 이곳에 이제 마우스를 딱 하고 갖다 대 보니까 밝은 회색 피벗 스타일 밝게 15번 요 스타일이 맞죠? 해서 요 스타일 요거 이제 땅 하고 이제 클릭만 해주면 됩니다. 그러면 지금 여기까지 이제 끝난 거고요. 그 뒤에 보니까 행의 총합계는 표시가 되지 않도록 설정해라, 그렇게 나왔죠.
자, 지금 우리 오른쪽에 보면 총합계하고 이렇게 이제 표시가 되어 있는데 얘네들은 이 행 단위로 이제 합을 다 구해 준 거예요. 그때 행의 총합계는 이제 표시되지 않도록 해라 그렇게 나왔으니까 이 G열에 있는 이 총합계를 이제 없애라 그 얘기예요. 그러면 그때는 우리가 이렇게 이제 피벗 테이블이 선택되어 있는 그 상태에서 우리 디자인의 맨 앞에 보게 되면 이제 레이아웃이라고 있죠. 문제에서 이 행의 총합계를 이제 표시하지 마라 그렇게 나왔으니까 우리 총합계요. 총합계로 이제 들어간 다음에 우리가 여기서 이제 열의 총합계만 설정 요거 이제 한 번만 클릭해 주면 돼요. 지금 여기서는 열의 총합계만 표시해달라 그거예요. 그러면 행의 총합계가 이제 표시가 안 될 거니에요. 그래서 우리가 열의 총합계만 설정 여기서 이제 클릭이요. 클릭을 하게 되면 아까 G열의 이제 총합계 그게 이제 표시가 되어 있었는데 없어졌죠. 그리고 이렇게 이제 각각의 이제 열들마다 아래쪽에 이렇게 이제 총합계 그게 이제 표시된 우리 열의 총합계만 이렇게 이제 표시가 됐다고요. 이렇게 해주면 우리 마지막 지시사항 끝이요. 이렇게 해서 우리가 피벗 테이블을 이제 다 만들었는데 이렇게 이제 내가 피벗 테이블을 싹 다 이제 만들었을 때 지금 내가 작성한 이 피벗 테이블과 우리 문제 그림상에 있는 그 피벗 테이블이 똑같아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이제 제목도 싹 다 이제 확인해 주고 우리 관할지부 이것도 강남이다, 광진이다, 우리 동대문, 마포 요 순서대로 이제 표시된 게 맞는지 그런 것도 이제 확인해 주고요. 이 제목도 확인해 주고 이런 이제 제목들도 싹 다 이제 확인해 주고 우리 값들도 전부 다 확인을 싹 다 이제 해 줘야 되겠죠. 그렇게 이제 비교했을 때 문제 그림과 내게 똑같아야 돼요. 이렇게 해주면 우리 피벗 테이블 끝이요.
그 다음에 이제 2번 문제요. 2번 문제 보니까 분석작업 2번 시트에서 다음 시상을 처리해라. 10점이다. 그렇게 나왔습니다. 지금 이런 이제 데이터가 들어있습니다. 이 데이터 가지고 이제 우리 문제 풀라는 얘기죠. 자, 우리 첫 번째 지시사항이요. 데이터 도구를 이용해서 표 1번, 표 1번 그럼 지금 이 표를 보고 얘기하는 거죠. 이 표에서 성명하고 부서명, 직위 이 세 개의 열을 기준으로 해서 중복된 값이 입력된 그 셀을 포함하는 그 행을 삭제하시오. 그러고 나왔습니다. 중복 데이터 제거하는 거 나왔죠? 자, 요거를 이제 할 때는 우리가 데이터가 들어있는 곳 어디가 됐든 아무 곳이나 한 칸 선택해 주고요. 여기서 이제 우리가 데이터라는 메뉴에 들어가게 되면 중복된 항목 제거라고 있습니다. 요거 이제 클릭해 주면 돼요. 그러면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중복값 제거하고 대화 상자가 뜹니다. 뜨면 문제에서 성명하고 부서명, 직위 이 세 개의 열을 기준으로 하라고 그랬죠. 해서 일단은 모두 선택 취소라는 거 요거 이제 찍어주고요. 여기서 이제 성명 체크해주고 그 다음에 부서명 체크해주고 직위 체크해주고요. 요 세 가지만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체크해주면 되죠. 그리고 나서 여기서 이제 확인이요. 확인 버튼 딱 눌렀더니 두 개의 중복된 값이 검색돼서 제거했다. 10개의 고유한 값은 그대로 유지됩니다. 그리고 떴죠. 그럼 이제 첫 번째 지시사항 끝이요. 그러면 이제 여기서 확인 버튼만 눌러주면 됩니다.
그럼 이제 첫 번째 지시사항 다 끝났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지시사항 보니까 부분합 기능을 이용해서 표 1번에서 부서명별로 수령액의 평균하고 최대값 이 두 가지를 계산하시오. 그렇게 나왔습니다. 그때 이제 우리가 부분합을 하기 전에 꼭 기억해야 되는 게 부분합을 하기 전에는 반드시 정렬을 먼저 하고 시작해야 됩니다. 그때 이제 부서명별로 볼 거기 때문에 부서명을 기준으로 해서 오름차순 정렬을 먼저 하고 우리가 부분합을 해주면 돼요. 그때 이제 평균하고 최대값은 위에 명시된 순서대로 해라. 여기서 위에 명시된 그 순서대로 처리하시오. 그 말이 시험 문제상에 평균과 최대값을 계산하시오라고 했어요. 평균이 먼저 나왔으니까 평균값을 먼저 구하고 그 다음에 이제 최대값을 구하라는 얘기요. 자, 그럼 일단은 우리가 데이터 정렬할 거니까 데이터가 들어있는 곳 아무 곳이나 한번 클릭해 주고요. 우리 데이터라는 메뉴에 들어가게 되면 정렬하고 있죠. 자, 정렬 이제 클릭해 주고요. 클릭하게 되면 지금처럼 이렇게 뜹니다. 문제에서 부서명을 기준으로 오름차순하라 그랬으니까 이렇게 이제 선택해 주면 되죠. 그러고 나서 이제 확인이요. 확인 눌렀더니 지금 여기 보니까 기획부, 생산부, 그 다음에 영업부하고 이렇게 이제 부서명별로 오름차순으로 정렬이 다 됐습니다. 정렬이 됐으면 이제 부분합 들어가 주면 되죠. 부분합 들어갈 때 우리 데이터라는 메뉴에 보게 되면 우리 부분합하고 이곳에 있죠. 그래서 부분합 선택이요. 선택하게 되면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뜹니다. 여기 보게 되면 이제 그룹할 항목이 뭐냐 그렇게 이제 물어봐요. 여기는 지금 성명으로 돼 있는데 우리는 부서명별로 볼 거기 때문에 그룹할 항목을 우리가 부서명으로 고쳐주고요. 그때 이제 평균을 먼저 계산하고 그 다음에 최대값을 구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우리 사용할 함수 여기 지금 합계로 돼 있는데 이거를 이제 평균으로 고쳐주고요. 그때 이제 수령액의 평균을 구하는 거죠. 그래서 수령액에 체크돼 있나 안 돼 있나 확인하고 혹시나 다른 곳에 체크 표시가 돼 있는 게 있나 없나 꼭 확인하셔야 돼요. 확인해서 수령액만 지금처럼 체크 표시 돼 있으면 됩니다. 그 상태에서 이제 확인 버튼만 땅 하고 눌러주면 우리 부분합 첫 번째 거 끝이요. 그랬더니 지금처럼 각각 부서별로 지금처럼 수령액의 평균이 이렇게 이제 계산이 다 됐습니다. 그럼 이제 첫 번째 부분합 끝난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부분합 우리 최대값도 구해야 되겠죠. 해서 지금 이 상태에서 우리 부분합에 다시 들어가면 돼요. 부분합 들어가서 사용할 함수는 이제 최대값이다 하고 최대값 찍어주고요. 그때 최대값도 뭐에 대해서? 수령액에 대해서 최대값 구하는 거죠. 해서 수령액만 지금처럼 이렇게 체크 표시돼 있나 안 돼 있나 확인해 주고요. 그리고 여기서 두 번째 부분합을 만들 때는 새로운 값으로 대치라는 거 요거 체크 해제를 해줘야죠. 해서 요거 두 번째 부분합을 만들 때는 새로운 값으로 대치라는 거 요거 체크 해제하는 거 요거 잊어버리시면 안 돼요. 자, 그리고 나서 이제 확인이요.
이렇게 했더니 우리 기획부의 최대값이다 하고 수령액의 최대값이 나왔고 생산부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최대값이 나왔죠. 이렇게 해서 우리 부분합 만들어주면 끝이요. 그럼 이제 2번 문제 다 풀었죠. 자, 이렇게 하게 되면 이제 우리 분석 작업에 있는 두 문제 같이 한번 풀어봤습니다. 요것들은 크게 어려운 내용은 없었죠. 해서 우리 그 동영상이 끝나자마자 여러분들이 요 엑셀 파일 열어서 직접 한번 문제 풀어보세요. 풀어보시고 혹시나 헷갈리거나 잘 안 되는 그런 문제가 있을 때는 꼭 그 내용을 반복적으로 연습하고 지나가셔야 돼요.